자, 갈비뼈 사이사이에 손 한번 올려주시고 숨 크게 깊게 마셨다가 입으로 후 내쉴게요. 코로 한 번 더 깊게 마셨다가 입으로 후, 한 번 더 코로 깊게 마셨을 때 옆구리가 넓어지는 느낌 가져보시고 입으로 후 내뱉으면서 몸통 작아집니다. 라스트 하나 더 코로 깊게 마셨다가 입으로 후 내쉬면서 몸 안에 공기 한번 쫙 다 빼보실게요. 좋아요. 오른쪽 손을 왼쪽 귀 옆에 가져다 대시고 옆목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스트레칭. 바닥 쪽에 뻗어져 있는 손은 아래쪽으로 조금 더 무겁게 눌러냅니다. 그대로 오 초, 사, 삼, 이, 일. 그 손 그대로 뒤통수 쪽 가져다 대시고 시선 겨드랑이 쪽 바라보시면서 그대로 오 초, 사, 삼, 이, 일. 손 풀어주시고 반대쪽 손 귀 옆에 가져다 대시고 옆목 지그시 눌러주시면서 스트레칭. 바닥 쪽의 손도 똑같이 무겁게 바닥 쪽 조금 더 눌러주시고 그대로 오 초, 사, 삼, 이, 일. 그 손 그대로 뒤통수 쪽 가져다 대시면서 시선 겨드랑이 쪽 그대로 오, 사, 삼, 이, 일. 손 풀어주시고 손 앞에 합장하시고요. 엄지손가락으로 턱 앞쪽 쭉 늘려줄게요. 시선 천장 바라보실 거고 앞목에 주름 하나도 없습니다. 그대로 오 초, 사, 삼, 이, 일. 손 풀어주시고 정면 보시고 손 W자 만드셔서 날개뼈를 조여줄게요. 그대로 오 초, 사, 삼, 이, 일. 머리 뒤통수 손 깍지를 껴주시고요. 손이랑 머리랑 저항하실 거고 팔꿈치 양옆으로 넓게 씁니다. 어깨는 긴장하지 마시고 그대로 오 초, 사, 삼, 이, 일. 뒤통수 깍지를 유지하신 채로 오른쪽으로 옆구리 쭉 길게 늘어날게요. 옆구리 늘어나시면서 정수리 쭉 뻗어주시고 그대로 오 초, 사, 삼, 이, 일. 정면 오셨다가 반대쪽 옆구리 쭉 길게 늘어납니다. 그대로 오 초, 사, 삼, 이, 일. 정면 오셔서 손 풀어내실게요.